아, 아니요. 어허, 두 분도 모두 면허가 있으시죠?
그쵸?
그쵸? 제가 알기론 저만큼, 아니 저보다 더 어렵게 따신 걸로 아는데요.
어디서 감히 이종이 일종한테
어, 세상에나.
트럭이라고 아니?
일종이 안 잡았습니까?
어? 이종은 원래
자꾸 시동이 꺼진다는 얘기가.
시동이라는 건 원래 꺼져야 제맛입니다. 꺼지라고 있는 것입니다.
여러분, 귀를 막으십시오. 네, 바로 그겁니다. 면허라는 게 굉장히 만만해 보이지만, 만만해 보이죠?
음.
그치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. 필기시험에 기능시험에 도로주행까지 시험이 삼 단 콤보네요.
아, 맞습니다. 연희의 시험을 보면서 인생을 담은 건가요?
아니, 그것보다 제가 보기에는 시험에 든 것 같은데요?
어.
그럼요. 저의 희노애락, 기쁨과 슬픔, 분노와 그리고 용서, 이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. 아시죠? 클라이막스 없는 드라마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.
그래서 면허는 따셨나요?
<clears throat> 그건 방송을 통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
오, 자신감.
와, 저런 명석한 두뇌라면 면허를, 면허를 따야 정상인데 말이죠.
아, 사실 두 분께 궁금한 게 있는데요. 면허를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 이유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? 어떻게 하면 운전을 잘할 수 있을까요?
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됩니다.
아, 어렵네요.
네, 그, 그리고 인생과 운전은 자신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.
아, 한 길만 가라.
무슨 소리입니까?
한 길만 가라.
직진만 하십니까?
그러면
남의 조언은 필요 없어요.
아, 아,
네, 민아가 귀엽다는 댓글이 쇄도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제 차에 함께 타서 나들이 하실 생각이 있으신지?
전혀 없습니다.
아, 어, 죄송합니다. 의리로 안 됩니다.
생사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못합니다.
네.
On style.